안녕하세요. 함께 걷자 부자의 길의 건프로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10년 법칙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옛말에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라는 말이 있죠. 정말 재밌게도 부동산 시장 또한 항상 10년을 주기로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이런 10년간의 상승과 하강을 반복하면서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결국 부동산의 시세는 꾸준히 올랐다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한국에선 부동산은 불패, 존버는 승리한다 등의 유행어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건 사실 경제적인 관점에선 지극히 당연한 일인데요. 나라의 경제가 성장할수록 부동산 가격의 폭발적인 상승은 일종의 불가피한 경제의 흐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경제가 성장한다는 것은 국가의 경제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다는 의미인데, 이 경제 규모라는 바운더리 안에는 당연히 부동산을 비롯한 개인의 자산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즉, 자산의 덩치가 커지면 자산의 가격 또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너무 단기적 관점에서 국제 정세와 나라 경제를 바라보다 보니 이러한 거대한 흐름을 쉽게 놓치게 되는 것이고, 불확실하지만 왠지 수익이 클 것 같은 주식과 비트코인에 현혹되는 것이지요. 영상을 통해 제가 특집으로도 다룬 적이 있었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예로 들어볼까요? 2008년 미국발 사태로 당시 세계적으로 큰 경제 침체가 왔었죠. 그와 동시에 북미 전역의 집값은 곤두박질 쳤고, 미국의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우리나라도 2007년 한때 10억까지 바라보았던 서울 집값이 순식간에 반토막 난 적이 있었습니다. 10여 년이 지난 지금 어떨까요? 네, 잘 아시다시피 언제 그랬냐는 듯 집값이 10억을 훌쩍 넘어 정말 역대급 정점을 찍고 있습니다. 이는 1997년 IMF 사태 때도 그랬고, 그보다 10년 전인 1987년 미국발 블랙 먼데이 때도 그랬으며, 더 오래전인 1978년 오일 쇼크 때도 그러했습니다. 아시겠죠? 10년 주기의 경제 대격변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2020년대 같은 경우에도 진작에 왔어야 할 주기가 코로나 덕분에 사실 꽤나 늦춰지게 된 것인데요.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면 곧 이 무섭도록 정확한 부동산 10년 법칙이 여러분들을 곧 찾아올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 무슨 공포영화 예고 같네요. 그렇다면 이런 10년 법칙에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저는 이 부동산 10년 법칙을 총 4단계로 나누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1단계는 폭락기로 말 그대로 전국의 집값이 다 폭락하는 시기입니다. 요즘 서울 외곽 아파트부터 점점 가격이 폭락한다는 뉴스 보셨죠? 당연히 이 폭락기에는 아파트에 미련을 두지 마시고 무조건 파셔야 합니다. 2단계는 침체기로 1단계 이후 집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곳곳에서 경매로 넘어가는 집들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말 그대로 부동산 시장이 확 죽어버리는 시기로 이때는 전세가 오르는 시기이기도 하니 역전세에 대비하셔서 무조건 전세 보증보험 등의 안전장치를 걸어두셔야 하는 시기입니다.
3단계는 회복기로 만약 투자를 하고 싶다? 아님 내 집 마련을 하고 싶다면 이 시기에 집을 사셔야 가장 안전한데요. 물론 이때 갑자기 집값이 바로 오르는 건 아니고요. 점점 서서히 오르게 됩니다. 4단계는 상승기로 또 미친듯이 집값이 폭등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지금과 마찬가지로 웬만한 자본가가 아닌 이상 집을 사는 것조차 어려운 시기죠. 당연히 상승기가 오기 전에 얼른 집을 사셔야겠죠. 이렇듯 세계 경제가 10년 내외를 기준으로 그 흥망성쇠를 반복하는 이유는 결국 모든 것을 주무르는 세계은행이 있기 때문인데요. 진정한 경제계의 큰손으로서 미국을 비롯한 세계 경제는 그들의 전략과 술수 안에서 돌아가는 일종의 시스템인 것이죠. 제가 왜 국제정세를 읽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지 이제 좀 이해가 가시나요? 아는 것이 힘, 알면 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지금은 부동산 10년 법칙이 곧 그 모습을 드러낼 시기입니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께서 지금 집을 사면 안 되는 이유로 충분할 것 같은데요. 그저 우리는 다가오는 침체기에 아파트 미분양을 준비하면서 어떻게든 버텨보자고요. 그러다 보면 분명히 여러분들께 따뜻한 봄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선 더욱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